절대 남에게 주면 안 될 물건은 주고받지 마세요. 화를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집에 필요 없는 물건을 남에게 주거나 아니면 공짜라고 해서 덥석 받아오는 경우 한 번쯤 있으셨죠? 그런데 남에게 주거나 혹은 남에게 얻어오는 물건을 집에 잘못 들이면 풍수학적으로 재물을 빼앗길 수 있고 집으로 들어와 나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짜라도 남에게 절대로 받으면 안 되고 또 내 집에 필요 없더라도 절대 남에게 주면 안 되는 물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남에게 함부로 주어서는 안 되는 물건. 첫 번째, 집에서 기르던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나의 가정의 식구라는 개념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집에서 기르는 수목은 식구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마치 요즘 집에서 많이 키우는 강아지나 고양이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강아지나 고양이를 당연히 집안의 식구라고 여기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하듯 식물 역시 그렇습니다. 특히 이것이 여러분들의 손때가 묻은 것이라면, 또한 많은 정성을 받은 것이라면 이미 여러분과 동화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식같이 가족같이 대우를 받던 수목의 입장이라면 절대 이것이 달가울 리가 없겠죠. 수목은 여러분 가정의 화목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줌으로써 여러분 가정의 화목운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꼭 누군가에게 이 수목을 선물하고 싶다면 그 본체가 아닌 나누기 한 것을 선물해야 됩니다. 두 번째, 오래된 가구입니다. 가구는 풍수학적으로 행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래되어 못 쓰는 가구라면 폐기를 해야 하고 절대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가구를 나눈다는 것, 이것은 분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한번 가구를 들여놓으면 절대 바꾸는 일이 없었고 이를 버리는 것조차 지극히 꺼렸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 물건이 부인의 것이라면 부인이 집을 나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물건이 남편의 것이라면 남편에게 새로운 가정이 생긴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 물건이 자식의 것이라면 자식의 안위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러하니 절대 남에게 주는 일 없도록 하시고 수명이 다하여 바꾸어야 할 상황이라면 폐기 처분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갑입니다. 지갑은 여러분의 재물을 상징합니다. 과거 우리 조상님들 지갑은 종이나 비단으로 만들어 사용을 하였으며 반드시 그 지갑 안에는 자신의 문양이나 자신의 글을 새겨서 가지고 다녔습니다. 자신이 사용하던 헌 지갑은 절대 남에게 주어서 안 되는 것이고 아무리 새 지갑을 선물하는 경우라도 나와 장래를 같이 할 사람이거나 또는 같은 경제권 아래에 있는 부부나 가족이 아니라면 지갑을 선물한다는 것은 남에게 신뢰일 수도 있고 남을 무시하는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의미는 내가 부자이니까 내 재물을 너에게 나누어 줄게 라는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행위는 분명 여러분의 재물이 나누어진다는 것이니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머리에 쓰는 모자입니다. 모자는 나의 명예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님들도 절대로 갓을 남에게 빌려주는 일이 없었고 사대부 역시 그 관직의 차이를 두고 착용을 했습니다. 경국대전에 보면 모든 사모는 그 관직에 따라 착용하는 차이를 달리했고 상을 당하셨을 때조차 이 격식을 엄격히 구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다른 누구와 같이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명예입니다. 물론 현대에 와서 많은 스타일의 모자들이 만들어지고 있지만 과거 우리 풍수학에서는 사모가 바르고 갓을 착용하여 흐트러지지 않아야 명예운이 상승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풍수학적으로는 자신의 명예를 남에게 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책입니다. 책은 나의 학식을 뜻합니다. 책은 반드시 스승에게 선물 받는 것이고 또한 자신이 존경하는 사람이 친필로 서명한 것을 받아야 합니다. 내 책장의 책들은 나의 권위와 성취를 말하는 것이라고 풍수학에서는 그 의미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내 소유의 책을 선물하여야 할 사람은 나의 제자 또는 나의 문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남에게 절대 얻어오면 안 되는 물건 첫 번째, 가치가 없는 옷입니다. 옷을 받는다면 번영하는 사람의 옷을 얻어야지 가세가 기울어져가는 사람의 옷을 얻어와서는 안 됩니다. 특히 오랫동안 입지 않아서 버릴까 생각했던 옷이라면 조심해야 됩니다. 옷은 사람의 기운이 강하게 묻어있기 때문에 부자들이 중요한 자리에 왜 자신에게 즐거운 기억을 남겼던 옷을 고집해서 입고 나가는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망해가는 집의 물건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망한 집의 물건은 숟가락 하나도 절대 얻어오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망해가고 있거나 망했다는 것은 그 집안의 좋은 기운이 소멸되어 생기가 사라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집안에 들여서 좋을 이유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세 번째, 남이 쓰던 가재 도구들입니다. 특히 날카로운 물건이나 사연이 담긴 그림 등 액자라면 정말 큰일 날 일입니다. 이 날카로운 물건은 집안에 화를 불러오고 사연이 담긴 그림이나 액자는 집안의 분란을 일으킨다는 것이니 꼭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돈을 주고 구입하세요. 세상에 어떠한 흉한 물건이라도 그 물건을 돈을 주고 사오는 순간 이 물건은 길함을 위해 우리 집에 들여놓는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망자의 물건입니다. 망자의 물건은 무조건 맑은 날 불에 태워서 하늘로 날려보내는 것이 원칙입니다. 나의 아버님, 나의 어머님 물건도 이러할진대 이 물건이 남의 것이라면 어떠한 것이든 돈을 주고 샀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세상 모든 곳에는 생의 영역과 사의 영역이 따로 있습니다. 생의 영역의 물건은 어떤 의미를 부여해서 전환이 가능하지만 사의 영역의 물건은 무조건 폐기해야 합니다. 물론 이 물건이 나의 부모님의 물건이거나 유품이라면 하나 둘 정도는 사의 기운이 그리 강하지 않기 때문에 보관하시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은 운이 있다고 믿으시나요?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말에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직역하면 운이 일곱이요 기술이 셋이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람이 별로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도 하는 일마다 잘 되어 성공을 거둘 경우 인생사는 모두 운수나 재수에 달려있어 인간의 노력 가지고는 되지 않는다는 개념의 의미로도 쓰기도 합니다. 이 말은 노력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노력보다 운이 중요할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면 그들로부터 생명의 기운을 받을 수 있다. 평생 한적한 곳에서만 사는 사람은 크게 좋은 운을 기대할 수 없다. 오늘은 남에게 받아서도 주어서도 안 되는 주제로 알아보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